초등학교 4학년 사회 교과서의 텍스트 난이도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평균 난이도는 870점. 중2 평균 문해력 수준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4학년 교과서가 일반적으로 굉장히 지금 다른 교과서에 비해서 어렵게 나왔고요. 특히 사회 교과서인 경우에는 저희가 분석한 결과는 어휘의 지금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배첩, 전수하다, 요소 이런 단어들. 아마 성인들도 한 번에 그 뜻을 알기가 아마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